거기에 가장 인기 좋은 색상의 검정색 바디에 내부 내장재가 베이지 시트가 들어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영상 촬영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에스앤케이 모니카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로 해당 차량 가격 안내해드리고요. 영상 내내 가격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뒤에 있는 벤츠 자동차 E클래스 차량인데요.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에스앤케이 모니카는 E클래스 차량 맛집이기도 하죠. 보다 더 가성비를 저렴하게 안내해드릴 뿐더러 보다 더 깔끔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겠죠. 가장 인기 좋은 차량을 가져왔어요. 벤츠 E클래스 E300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가장 인기 좋은 색상의 검정색 바디에 내부 내장재가 베이지 시트가 들어갔습니다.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녀석이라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중고차 매물로서는 벤츠 E클래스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매물, 동급 매물은 많을 겁니다. 검정색 바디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하지만 지금 소개해드린 차량처럼 베이지 색상의 시트를 갖고 있는 녀석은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계약이 예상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해당 E클래스 차량 지금 스펙과 정보, 가격까지 잠깐 띄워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E클래스 차량의 정보와 가격까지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는데요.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E클래스 익스클루시브 등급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차량인 만큼 많은 매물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많은 매물을 보셨다면 이 차량이 얼마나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요. 또한 해당 차량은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 기록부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단순 교체 없이 보다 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드려도 무방할 것 같고요. 플러스 해당 차량 보험 이력도 안내를 해드려보도록 해볼 건데요. 보험 이력이 좀 제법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보험 이력을 상세 내역으로 보게 된다면 내 차 피해, 공임, 도장, 부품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임과 도장도 중요하겠지만 부품 비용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왜냐면 이 부품 비용에 있어서 이 차가 어디를 교체했는지 그런 것들을 유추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부품 비용이 많아봤자 이백만 원 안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해당 차량 성능 기록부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보험 이력은 제법 있지만요. 이걸 좀 유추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험 처리를 범퍼 교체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성능 기록부에 대한 단순 교체는 아예 없고요. 보험 이력은 있지만 단순 교체권이 없는 차량입니다. 범퍼는 소모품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차량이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리면서요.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E클래스 E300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는데요. 보다 더 가성비로 익스클루시브 차량을 보고 계신다면 이 차량도 꼭 추천 목록 리스트에 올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역시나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기 좋은 e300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베이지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이 차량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겠죠. 해당 차량 지금 스펙과 정보, 가격까지 다시 한번 띄워드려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관련 정보 확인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E클래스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제 전화번호 뜨고 있잖아요. 연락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E클래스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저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